지역민과 발맞춰 함께 걷고 조합원과 손잡고 함께 달리고 든든한 금융으로 함께 행복해지는 곳. 아산신협의 따뜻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늘 우리 곁에 있었던 아산신협은 30년이란 시간 동안 한결같은 노력으로 우리 지역의 대표 신협으로 성장했습니다. 14년 연속 종합업적평가 수상의 쾌거는 아산신협의 탄탄한 금융 시스템이 뒷받침됐기에 가능했죠. 그 결과 거래자 수 5만여 명을 넘어 자산 4,200억 원 돌파라는 성과를 이루며 눈부신 성장을 이뤘답니다. 우리 지역 내에 3개의 본지점과 아산 신협마트가 운영 중에 있고 앞으로 신규 지점이 출점되고 문화센터까지 운영된다고 하니 아산신협이 만들어갈 우리 지역의 변화를 기대해주세요. 아산신협은 도움이 필요한 지역 소상공인과 주민들을 위한 맞춤형 금융상품을 출시하고 조합원들에게 다양한 복지와 혜택을 주고 있다는 사실은 알고 계셨나요? 매해 사랑의 연탄 배달, 어린이 금융체험교실, 어부바 멘토링 체험, 조합원 관광교육 등을 열어 지역사회와 함께 상생해가는 아름다운 동행을 하고 있답니다. 이제 고개를 조금만 돌려보세요. 늘 당신 곁에 있는 아산신협이 따뜻한 손을 내밀 거예요. 안전하고 건강한 금융거래의 시작. 평생 어부바 아산신협.